최근 뉴스에 낯선 이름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대통령실 재산공개 일 위, 육십억 원. 사람들은 그 숫자에 주목했지만 민주보좌관은 그가 걸어온 길을 다시 봤습니다. 그는 재산보다 기록을 쌓아온 사람, 이재명이 걸어온 길을 함께한 사람이었습니다. 기자들은 다 압니다. 대통령의 말이 언제, 어떤 문장으로 세상에 나가는지. 하지만 국민은 모릅니다. 그 말을 어떻게 세상에 전달할지 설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요. 그는 카메라 앞에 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브리핑 뒤에는 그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가 국민에게 닿는 그 길을 설계하는 사람. 대통령의 말 뒤에서 맥을 잡는 사람. 그의 이름은 김상호입니다. 이 대통령과 김상호의 인연은 이천십칠 년 성남시장 시절 대선 경선 캠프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언론인 출신이던 김상호는 이재명 시장의 메시지를 조율하는 자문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재명은 여러분을 대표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가진 꿈을 대신 실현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우리 스스로의 꿈을 위하여 싸우는 동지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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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 마십시오. 울지 말고 탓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충분히 설득하지 못했구나. 우리의 진심을 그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구나. 우리가 더 많이 준비해야 되겠구나. 우리의 정성이 아직 부족했구나. 이렇게 생각합시다, 여러분.
이후 십구 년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경기콘텐츠진흥원 경영지원본부장으로 임명되어 행정과 언론을 잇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도정 홍보, 언론 네트워크 관리, 메시지 전략까지 맡으며 이재명 도정의 공보 시스템 설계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통령실에서 김상호 비서관이 맡고 있는 역할은 그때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남에서 경기도 그리고 대통령실로 이어지는 동안 한결같이 메시지의 길을 닦아온 사람입니다. 김상호 비서관은 원래 기자였습니다. 구십 년대 동아일보 사회부 기자, 그리고 출판사 대표와 작가, 슈퍼땅콩 김미연, 아빠와 함께하는 행복한 글쓰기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의 시작은 늘 말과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문장을 쓰는 일을 넘어 그 문장이 어디로 어떻게 닿을지를 설계하는 일로 나아갔습니다. 기자 출신답게 그는 언론의 흐름, 보도의 속도, 여론의 온도를 읽습니다. 대통령의 발언이 기사 제목으로, 자막으로, 짧은 클립으로 어떻게 소비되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실 안에서는 그를 공보 네트워크의 중심, 언론 흐름을 관리하는 전략가라고 부릅니다. 올 칠월 이재명 정부 출범과 함께 김상호는 대통령실 보도지원비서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청와대 시절 우리는 이 보직을 춘추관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의 역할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춘추관이라는 이름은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자리입니다. 왕의 한마디, 조정의 한 결정이 모두 그곳에서 기록됐습니다. 말은 지나가지만 기록은 남는다는 믿음. 김상호 비서관의 자리는 그 전통을 잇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브리핑 한 줄, 회견의 한 문장도 그를 거칩니다. 새 청와대 시대가 열리면 김상호 비서관은 춘추관장의 직책을 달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와대의 춘추관은 단순한 홍보 창구가 아닙니다. 역사를 쓰는 현장이자 국민이 국가의 말을 확인하는 창구입니다. 그는 그 기록의 문턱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는 대통령의 말을 직접 쓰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말이 국민에게 닿는 경로를 설계하고 언론 네트워크 전체를 조정하는 실무 컨트롤 타워입니다. 기자회견, 브리핑, 보도자료, 외신 대응, 모든 언론 행사의 중심에 그가 있습니다. 출입기자단의 질문 방향, 부처 대변인과의 협업, 홍보수석실과의 메시지 조율까지 그의 손을 거치지 않는 브리핑은 없습니다. 대변인이 말을 하는 사람이라면 김상호는 마이크와 무대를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만든 구조 덕분에 대통령의 말은 왜곡 없이 정확하게 국민에게 닿습니다. 김 비서관의 가장 큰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언론과 싸우지 말고 기록으로 설득하라. 이 대통령의 메시지는 종종 논란의 중심에 섰지만 그럴 때마다 김상호는 언론과의 충돌을 피하고 팩트와 맥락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는 언론을 적으로 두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설득의 통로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말이 자극보다 신뢰로 남게 만드는 것, 그게 그의 공보 철학입니다. 그는 기자들의 질문을 예상하고 그 다음 날의 기사 제목을 미리 그립니다. 대통령의 메시지가 흔들리지 않도록 매일 그 구조를 정비하는 보이지 않는 손. 하지만 그에게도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 시절 사법 리스크와 단식 사태가 이어지던 때, 당의 메시지 라인이 혼란스러울 때 김상호는 공보특보단장으로 그 중심을 잡았습니다. 가장 먼저 감정적 대응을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든 논평을 팩트 기반으로 조율했고 언론 보도를 통제하는 대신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했습니다. 단식 선언문에서 이재명 대표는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주권자의 대리인, 충직한 일꾼이어야 한다. 자명한 팩트이지만 당시 이재명이라는 인물의 서사에 가장 알맞는 울림을 준 메시지였습니다.
대통령은 나라를 다스리고 국민을 지배하는 왕이 아니라 주권자의 대리인 충직한 일꾼이어야 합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그 덕분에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고 일관된 메시지라는 평가를 받았고, 대통령실에서도 그 경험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위기관리의 기본은 말이 아니라 구조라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언론과 싸우지 말고 기록으로 설득하라는 김 비서관의 원칙. 이제 이해가 가시나요? 이재명 대통령의 언어를 떠올려보면 공통된 결이 있습니다. 거칠지만 단정하고 감정보다 사실로 설득하는 말들입니다. 그 언어의 배경에는 김상호 비서관의 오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는 메시지를 수사나 감정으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기자들이 어떤 단어에 반응하는지, 어떤 장면이 헤드라인이 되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언어는 싸움이 아니라 설명으로 남았습니다. 당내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상호가 손을 대면 논란이 기사로 정리되고 공격은 설명으로 바뀐다. 대통령의 언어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패, 그것이 그의 방식입니다. 지금 김상호 비서관은 대통령실 공보 네트워크의 총괄 조종자입니다. 국내 기자단, 외신 브리핑, 각 부처 대변인, 홍보수석실까지 모든 정보의 흐름이 그를 거칩니다. 각 부처의 공보 라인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고 대통령실 메시지가 일관되게 전달되도록 관리합니다. 말의 방향을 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이 어떻게 퍼질지를 설계하는 사람. 이규현 홍보수석과 함께 국민주권정부의 메시지팀을 이끌며 소통 체계를 데이터 기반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대통령실 참모 중 재산 일 위로 화제가 됐습니다. 육십억 원. 숫자는 컸지만 민주보좌관은 다른 걸 봤습니다. 그는 돈이 아니라 시간을 쌓아온 사람입니다. 기자로서 십사 년, 공직에서 이십오 년, 수많은 사건의 기록을 남기고 언론과 정부의 사이를 잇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가 남긴 건 재산 목록이 아니라 말과 기록이 남긴 신뢰의 흔적이었습니다. 그것이 진짜 자산 아닐까요? 그는 최근 내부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정보의 시대엔 정확한 말이 국가의 힘입니다. 그 한 문장은 지금도 정부의 소통 철학이 되어 있습니다. 김상호 비서관의 이름은 뉴스에 자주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말이 국민에게 닿는 모든 순간 그의 손끝이 닿아 있습니다. 그는 기자들과 대통령 사이를 잇는 사람, 언론을 가장 잘하는 사람, 그리고 기록의 힘을 믿는 사람입니다. 민주보좌관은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공보란 말을 내는 일이 아니라 신뢰를 만드는 일이다. 육십억의 재산보다 더 큰 자산. 그가 남긴 건 기록의 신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언어가 국민에게 닿기까지의 길, 그 길 위에 김상호 비서관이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시민의 채널, 민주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